오늘의 메인 주제는 블록체인인데요. 자, 우리가 요즘에 가장 관심이 많이 가는 게 비트코인이잖아요. 비트코인의 이름을 잘 보면은 이제 사토시 나카모토가 만든 거죠. 비트코인은 사실은 요 논문의 제목인데 제목을 잘 보면은 시스템입니다. 무슨 시스템? 어, peer-to-peer, p2p 시스템이에요. 그거를 보면은 비트코인은 원래 왜 나왔냐? 비트코인은 코인에 사실은 중점을 두기보다는 시스템에 중점을 둬야 된다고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저 같은 사람인데, 비트코인이 처음에 나온 이유는 이래요. 야, 요즘에 니들 통화를 보니까 달러죠. 통화를 보니까 어떤 신용이나 신뢰가 중요한데 신용이나 신뢰를 누가 만든다? 미국이 만들죠. 미국 중에서도 Federal Reserve System, Fed죠, Fed, 에프알비. 미국의 연준의 신뢰로 그 위에 떠 있는 게 달러야. 근데 자기가 보기에, 사토시가 보기에 이거는 너무 말이 안 되는 거죠. 얘네한테 전 세계의 모든 운명을 맡긴다는 건데 요즘 찍어내는 꼴을 보니 심상치 않잖아요. <laughs> 찍어내는 꼴을 보니 진짜 막 찍잖아. 막 찍는 데다가 요즘에는 엠엠티라 그래서 아예 그냥 대놓고 윤전기를 돌려도 그냥 머니 프린팅을 해도 된다 뭐 이런 소리를 하고 있으니까 이 신뢰를 과연 우리는 언제까지 인정을 해야 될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해서 만든 게 비트코인이에요. 자, 그럼 비트코인은 어디에 기반을 두고 있냐? 신뢰를. 쟤네야 뭐 미국 연준에 기반을 두고 있다 그러면 비트코인이잖아요. 우리 비트코인은 뭐에 기반을 대고 있다? 블록체인입니다. 우리 모두가 알고 우리 모두의 신뢰라 그런 표현이 이상하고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정보 그 자체 블록체인에 기반을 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대부분 이거에 집중을 많이 하는데 사실은 사토시가 만든 더 커다란 변화는 여기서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얘기를 왜 그런지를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듣고 아는 게 오늘의 주제입니다. 자, 누구나 아는 얘기를 해보죠. 자, 블록체인 방식이 이렇다는 건 다 알고 있잖아요. 기존에는 거래 방식이 이렇게 연준 같은데 중앙에 있으면은, 은행이 중앙에 있으면은 우리가 이렇게 거래를 했는데 이게 마음에 안 든다는 거잖아. 사토시 아저씨 입장에서 이게 마음에 안 드니까 얘네를 믿을 수 없다. 우리끼리 모두가 다 신뢰를 서로서로 하면서 블록체인 막 서로가 서로를 입증해주는 방식으로 캐시를 만들어보자. 이게 비트코인이죠. 자, 그럼 서로가 이걸 어떻게 만드냐? 이 원리를 이해하는 게 사실은 일 분이면 이해할 수 있는데 요걸 이해하는 게 오늘의 십 분의 목표입니다. 요걸 알면은 사실은 끝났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해쉬 함수라고 그러는데 해쉬 함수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함수입니다. 자, x에서 y로 가는 에프엑스의 함수죠. x를 사로 나눈 나머지 값을 y로 뽑는 함수예요. 오를 사로 나누니까 일입니다. 십삼을 사로 나누니까 나머지가 일이에요. 이십일을 사로 나누니까 사, 오, 이십에 일이 남아요. 삼십삼을 사로 나누니까 일이 남습니다. 자, 여기서 일로 가는 거 너무 쉽죠. x값에다가 뭐를 넣으면 y값이 나오는 거 너무 쉬워요. 자, 근데 이 해쉬 함수라는 게 특징이 이것만 알면 사실은 뭐 거의 모든 게 끝나는데 일로 가는 게 어려워요.
무슨 소리냐면은 y 값이 일이야. x가 얼마예요? 자, x가 오야. y는 얼마입니까? 일이죠. y가 일이야. x가 얼마예요? 역으로. 이쪽은 너무 쉬운데 이쪽은 모르죠. 다 넣어봐야 돼. 이 수많은 사로 나눠서 일이 나눠지는 이 수많은 숫자들을 다 넣어봐야 뭔지 알잖아요. 일로 가는 게 굉장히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어려워요. 자, 그러면은 어 이거 당연한 거잖아요. 자, 그러면 끝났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한쪽 방향으로 가는 건 굉장히 쉬운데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게 굉장히 어렵다. 이게 뭐예요? 이게 뭐의 특징이에요? 이게 암호의 특징이죠. 암호라는 게 그렇잖아요. 이쪽에서 이쪽으로 우리는 쉽게 만들 수 있는데 암호만 본 사람들이 무슨 뜻인지를 모르잖아요. 우리가 A에서 암호를 만들어 B를 만드는데 A에서 B로 만드는 거 쉬워도 B를 보고는 A를 몰라야 암호잖아요. 암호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이거에 기반한 화폐를 뭐라 그래요? 이름이? cryptocurrency, 암호화폐예요. 그래서 암호화폐입니다. 한쪽으로 가는 거는 누구나 만들 수 있는데 반대쪽으로 가는 게 어려워요. 우리가 암호화폐, 암호화폐 하는데 암호화폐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어요. 자, 이것까지 이해했으면은 사실은 모든 게 끝났습니다. 자, 우리 cryptocurrency, 암호화폐, 특히 뭐 블록체인에 기반한 비트코인 같은 게 해킹이 어렵다 그래서 해킹이 왜 어려울까요? 이게 안 되니까. 반대로 가는 게 어렵잖아요. 이렇게 가는 건 누구나 하는데 반대로 가는 게 어려우니까 해킹이 엄청나게 강하겠죠. 그게 이 내용입니다. 해쉬 함수는 구현 내용이 사 나누면은 나머지가 일이라는 게 공개되어 있는데 반대로 원본 값을 알아내는 거꾸로 역산은 사실상 불가능하죠. 물론 방법은 있어요. 어떻게? 넣어보면 됩니다. 무한히 많은 숫자를 <laughs> x에다가 계속 넣어보면 찍기죠, 찍기죠. 사실은 무한히 많은 숫자를 넣어보면 되던가 아니면은 뭘 넣었을 때 뭐가 나오는지 대조표가 있으면은 표를 보고 하면 되는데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암호화폐는 기본적으로 암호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자, 저렇게 모두로 넣었으니까 굉장히 간단해 보여도 우리가 아무리 긴 거를 넣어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해쉬 값으로 나오는 거예요. 아무리 여기다가 나란 말씀이 뭐라고 넣어도 나오는 값은 이런 거예요. 이거는 쉬운데 이건 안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알았으면 사실은 끝났습니다. 왜 끝났냐? 자, 우리가 흔히 비트코인을 채굴한다 그랬을 때 채굴 과정이 바로 이겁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우리가 비트코인 예를 들면 백 개가 있어요. 백한 개째 비트코인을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누군가가 채굴해서 해야 되는데 그럴 때 어떤 과정을 거치냐면 이런 과정을 거쳐요. 누군가 컴퓨터를 실행해서 비트코인 채굴 과정을 실행하면은 비트코인 사이트에서 무슨 텍스트를 줘요. 무슨 소리냐면은 요쪽에 들어간 일일일일에 있는 요 y 값을 일이다 라고 줘요. 비트코인 사이트에서 y 값을 줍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채굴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많은 x 중에 하나가 얘네가 바라는 값이잖아요. 이걸 찾아야 돼요. 이 많은 값 중에 어딘가 있겠죠. 수많은 뭐 몇천만 번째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딘가에 있는 이 값이 지금 비트코인 사이트가 말하는 요 값인데, 물론 이거보다 숫자가 낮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이걸 찾아야 돼요. 그럼 어떻게 찾아야 돼요? 한 번 넣어봐야죠. <laughs> 이걸 넣어봐야 돼요.
이 수많은 값들을 넣어봅니다. 물론 비트코인 사이트에서 이렇게 무식하게 안 하고 한 개를 줘요. 뭐라고 하면 X는 예를 들면 아주 예를 드는 겁니다. 삼만보다 작다. 뭐 예를 들면 이런 걸 줘요. 예를 들자면 삼억보다 작다 이런 걸 줘요. 그럼 이 아래에 있는 값들을 다 넣어봐야 돼. 이게 채굴 과정이에요. 노가다 뛰는 거죠. 다 넣어보는 겁니다. 이거 방법이 없어요. 여기서 여기서 어떤 건지를 알 수 있는 역산의 방법이 없어요. 다 넣어봐서 어떤 값인지 비트코인이 말하는 요 삼만보다 작거나 삼억보다 작은 X값을 찾는 순간에 나는 채굴에 성공했어. 자, 그러면은 그거를 조금만 전문 용어로, 전혀 중요하지 않지만 전문 용어로 보여드리면 이런 거죠. 비트코인 사이트가 일정한 텍스트를 주는데 해쉬함수에 입력될 내용을 전달해서 그 입력을 쭉 하면은 얘들이 원하는 값보다 작으면 그 값을 맞추면은 빙고, 비트코인을 획득한 겁니다. 뭔가를 막 넣어야죠. 여기 X에다가 뭔가를 더해서 막 넣어야 되는데 임의의 값을 넣었기 때문에 이 임의의 텍스트를 nonce라고 봅니다. 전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자, 그런데 문제는 비트코인 채굴은 설계가 돼 있어요. 어떻게 설계가 돼 있냐면 십 분 간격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어떤 예를 들면 아까 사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인 요 수많은 값 중에서 내가 막 넣고 있는데 나만 넣는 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십 분 내로 이 값을 먼저 찾는 사람이 가져가요. 예를 들면 일억 칠천이백사십칠만 사백오십이가 답이다. 그럼 거기까지 먼저 가져간 사람이 가져갑니다. 내 거예요. 그게 성공하면은. 컴퓨팅 능력이 좋아야겠어요? 나빠야겠어요? 물론 재수가 좋게 내가 넣은 게 딱 그 값이면 한 번에 넣었는데 내 거다 그러면 내 건데 그게 뭐 운빨이잖아요. 경쟁을 해야 돼. 십 분 내에 누가 달성을 하면은 그 다음 문제. 이게 만약에 십 분보다 더 짧아지거나 난이도가 쉬워지거나 어려워지거나 하면은 난이도를 조정을 해줘요. 어떻게 조정을 하지? 아까 전에는 삼억 이하라고 했잖아요. X는 삼억보다 작다. 그러니까 일에서 삼억까지만 넣어보면 되는데 난이도가 쉬우면은 난이도를 올립니다. X는 삼조보다 작다. 이런 게. 난이도를 올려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삼억을 넣으면 됐는데 이제 삼조를 넣어야 되네. 더 쉽다 그러면 삼경을 넣을 수도 있어요. 닥치고 넣는 거예요. 닥치고. 나올 때까지. 자, 그런 결과 지금까지 간단하게 설명했지만은 결국 비트코인 채굴이란 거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임의의 값을 넣어서 어떤 비트코인이 원하는 이게 에스에이치, 이게 해쉬 함수 이름인데 얘네들이 원하는 특정 숫자보다 작은 값을 찾으면은 채굴이 성공하는 겁니다. 이런 값이 나오는 거예요. 목표값이. <laughs> 이런 목표값이 나오면은 성공하는 거예요. 자, 그럼 왜 이런 걸 하냐? 간단합니다. 비트코인 시장이 계속 발전을 하고 비트코인이 계속 채굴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비트코인 그 다음 코인이 계속 나와야 유동성이 계속 공급되고 지금까지 있던 비트코인의 어떤 거래 내역들을 다 갖고 있는 뭐 오십일 번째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 기억들을 모두 다 갖고 있는 오십이 번째 비트코인을 만들어야 되는데 가만히 두면 사람들이 스스로 안 만들거든요. 그럼 만드는데 유인을 해줘야 돼. 오십이 번째 비트코인을 만드는데 네가 성공을 하면은 대가를 줍니다. 그게 채굴이에요. 여러분한테 그 다음 비트코인을 가질 수 있는 수수료를 줘요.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사람들이 전부 뛰어들어서 이걸 하기 때문에 비트코인 시장이 계속 굴러갈 수 있는 거예요. 유튜브를 해야 유튜브 수수료를 주는 것과 똑같은 거죠.
이 그 다음 비트코인을 이거를 작업 증명이라고 하는데, 그 다음 비트코인이 갖고 있던 이런 정보들을 그 다음 비트코인으로 넘기는 작업 증명을 꾸준히 우리가 해는 행동을 채굴이고 그걸 해줌으로써 보상을 줍니다. 자, 뭐 간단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됐습니다. 혹시 아까 이거 얘기하시는 분 계시던데 구글이 양자 컴퓨터를 발표한 직후 비트코인이 급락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A에서 B로 가는, 일로 가는 건 쉬운 해시 함수인데 이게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B에서 A를 추론하는 게. 근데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연산 속도가 미쳤기 때문에 설마 해시 코드 B를 보고 A를 단방에 알아낼 수 있지 않을까? 이걸 만약에 B를 보고 당장에 A를 구할 수 있으면은 이거 날라가죠. <laughs> 날라가죠. 해시라는 게 암호화폐 원천 기술인데 B만 보고 A를 몰라야 되는데 양자 컴퓨터는 B만 보고 A를 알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물론 아직은 아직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나왔을 때 바로 가격이 급락했는데, 그리고 참고로 비트코인에도 그 비밀번호가 있습니다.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비밀 키를 줘요. 역시 공개 키와 비밀 키가 있는데 비밀 키를 넣으면은 공개 키가 해시 함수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개 키만 보면은 비밀 키를 몰라요. 똑같죠? 비밀 키를 넣으면은 공개 키를 주는데 해시 함수이기 때문에 욜로는 되는데 욜로가 안 돼요. 공개 키만 보면은 내 비밀 키를 몰라요. 자, 이게 어떤 일을 벌어들이냐면은 이런 일을 벌어들입니다. 비트코인의 비번을 잃어버린 사람이 급증하게 돼요. 이게 이게 하나에 얼마짜린데 이게 하나에 <laughs> 지금 칠천오백 불이거든요. 이게 난리 나요. 이게 최면으로 이게 안 돼요. 이게 되면 암호화폐가 아니지. A에서 B인데, 아, B는 알아. 해시 코드는 아는데 내가 뭘 넣었는지를 모르는. 이게 요즘에 뭐 월스트리트 저널까지 나올 정도인데 얼마나 심각한 문제냐면은 그 테슬라 엘론형 뭐 비트코인 샀다 그랬죠. 그 사실 판 뉴스가 없잖아요. 이게 비밀번호를 까먹었다는 썰이 있습니다. 비밀번호를 까먹어 그 물론 엘론형 정도면은 뭐 이딴 거 까먹어도 별 신경도 안 쓰겠지만 까먹어서 찾지 못하고 있다는 말도 있고, 지금 어떤 사람은 지금 삼십만 달러가 됐는데 암호가 기억이 안 나. 그래서 슈퍼컴퓨터를 사용해서 저 해시 코드 역으로 가는 거를 아직도 돌리고 있답니다. 이제 왜 아직도 돌리고 있는지 알 수 있죠. 일로는 가는데 이거는 이거 무한 찍어야 되잖아. 이 수많은 것들을 지금 높이 약 일 점 오, 한 삼백 년 정도 걸리지 않나 생각되는 거를 돌리고 계시다. 삼십만 분. 이게 웃으면 안 되는 게 사람은 이게 너무 잘 까먹기 때문에 전체 공급량의 이십삼 퍼센트, 사분의 일이 이미 사라졌어요. 지금 손실액이 백팔, 이거 옛날 얘기입니다. 백팔십억 달러. 지금 뭐 십팔 조 그러죠. 지금 이십 조 넘어갔어요. 손실액이. 왜냐하면 제가 계산을 해봤죠. <laughs> 자, 이게 비트코인의 그 차트 그래프입니다. 요즘에 보시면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칠천오백 불 정도 하는데, 자, 아까 단가가 그 칠천오백 개죠. 멸실 개수가 대충 삼백만 개 나옵니다. 원 달러가 천백 원이기 때문에 현재 멸실돼서 여러분들이 까먹어서 못 찾고 있는 비트코인이 대충 이십오 조입니다. 어마무지하죠. <laughs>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자연적으로 날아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까먹어서 날린 비트코인이 지금 이십오 조 정도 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사업이 되고 있어요. 무슨 사업이 되고 있냐? 비밀번호를 잃어버린 사람들을 위한 그 최면 서비스 있습니다. <laughs> 최면 서비스. 저장 장치를 잃어, 비밀번호를 잃었으면은 가서 이제 최면을 받는 거예요. 성공하면은 회수한 금액의 오 퍼센트와 일 비트코인을 수수료로 받습니다.
아, 이게 돼? 이거 사기 아니야? 이게 웃으면 안 돼요. 왜 웃으면 안 되냐면 우리나라에도 있었어요. 어떤 게 있었냐? 코인빈이라고 암호화폐 거래소인데 비트코인의 개인키를 잃어버렸어요. 야, 이게 가능한 일인가? <laughs> 암호화폐 거래소인데 비밀번호를 까먹은 거지. 이거 비밀번호를 지웠답니다. 삭제했대요. 비밀번호를 삭제해서 못 찾는 거야. 영원히 못 찾죠. 코인빈이 지금 파산 선고 받아요. 이게 <laughs> 사기라는 말이 맞긴 한데. 지금 개인키, 프라이빗 키를 해시 코드는 있지. 공개키 있는데 해시 코드만 보고는 앞선 거 A를 모르니까 뭐 먹튀다 말다 지금 말이 많아요. 지금 삭제했다 그래요. 삭제했다. 뭐 삼백억대 피해 그러는데 뭐 삼십억 정도 여기 이십삼억 오천만 원짜리 프라이빗 키를 분실했다. <laughs> 그래서 지금 형사 고소 들어갔죠. 이거 사기다 먹튀다 형사 고소 들어갔는데 뭐 그건 중요한 뭐, 뭐 알아서 뭐 <laughs> 싸우실 문제고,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이거 가상화폐 거래소 대표가 사망해서 천육백억짜리 프라이빗 키를 잊어먹었어요. <laughs> 비밀번호를 아무도 모른다. 웃긴 거는 이 아저씨가 사망했다 그러는데 그때도 얘기했지만 인도 가서 돌아가셨죠. 왜 하필 인도까지 가서 유명을 달리하셨는지. 그리고 뭐 그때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시체가 없다 그러죠. <laughs> 동영상만으로 뭐 시체가 왔나? 하여튼 뭐 그래갖고 지금 이게 난리 났어요. 먹고 날린 게 아니냐, 과연 죽은 거냐. 천육백억짜리 비밀번호를 몰라서 이게 안 돼요. 기업도 못 찾아요. 가상화폐 거래소도 못 찾습니다. 서른 살이죠. 천육백억짜리. 피해자가 십일만 오천 명. 이게 뭐 유언장도 만들어 놓고 인도로 갔다 그러는데 이게 뭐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러면은 이런 말을 합니다. 블록체인 기술이 지금까지는 비트코인은 빼고요. 비트코인은 뭐 다른 내용이고, 현대사회에서 다양한 비즈니스 거래와 데이터를 교환하는 방식 자체를 바꿀 수가 있다. 이게 사실은 블록체인 기술, 제가 보기에는 사토시가 만든 가장 천재적인 아이디어인데 지금까지 교환 방식 자체를 바꿀 수 있는 방식. 기존 인터넷을 넘을 수 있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자 봅시다. 이런 것도 나와요. 아니, 저작권자가 창작물 판매, 그때 나왔죠. 창작물 판매 수익을 충분히 가져가지 못하는 게 현대 유통구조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유튜브 같은데 그 크리에이터가 올리는 이유도 돈을 벌기 위해서인데 대부분의 경우에 중앙 집권적인 어떤 플랫폼, 중앙 집권적인 누가 수익을 다 가져간단 말이야. 비트코인이 그래서 나왔죠. 달러 같은 게 중앙에 누구의 신뢰를 나를 믿고 나를 통해서 해 하고 이자를 받아가니까 네가 뭔데? 비트코인이 블록체인을 통해서 나온 거란 말이야. 모든 시스템이 비슷하죠. 중간에 플랫폼이 있거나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불만이 있어. 똑같이 하는 겁니다. 비트코인처럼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하면은 걔들한테 수수료를 안 주고 너희들을 건너뛰고 중앙집권을 타파하고 중앙 플랫폼을 없애고 우리끼리 할 수 있다. 이런 뭐라 그래야 되냐 <laughs> 패러다임? 판타지? 어떤 사회를 꿈꾸는 거예요. 어떤 기존 권력화된 중앙 집권화된 누군가가 어떤 플랫폼화돼서 수수료를 받는 거를 타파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블록체인을 활용하면은 여기 보시죠. 서비스라고 되어 있는 이게 사실은 없앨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이게 지금 이렇게 말씀드려 그렇지 엄청난 사회적 변화를 꿈꾸는 거예요. 자, 그게 제가 말하는 게 아니죠. <laughs> 저 같은 사람이 뭘 알겠습니까?
유명한 책이 있어요. Radical Market이라고 유명한 책이 있는데 그 책에서 주장하는 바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정보 분권화 실현, 경쟁 유지 이런 표현이 있는데 지금까지 보여준 시장 메커니즘을 처음부터 다시 뜯어 고치자. 지금 거의 모든 계약은 중간에 누군가가 신뢰와 권익을 줍니다. 예를 들면 은행에 넣으면 은행이 이걸 하면서 수수료를 받는 거죠. 무슨 계약을 해도 중간에 누가 있어서 수수료를 줍니다. 심지어 우리가 유기농산물이라고 쳐요. 옛날에는 유기농산물을 중간에 있는 어떤 기관이, 중앙 집권화된 기관이 친환경 농산물 인증을 해줘야 돼요. 하지만 블록체인 같은 시스템이 되면 이거 필요 없죠. 그 블록체인 해시 코드 안에 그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필요 없다는 거예요. 누가 중앙 정부가 친환경 농산물 인증할 필요가 없는 게 그 블록체인에 돌아다니는 정보의 해시 코드에 그 농산물을 찍으면은 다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게 얘들이 급진적으로 주장하는 건데요. 자, <laughs> 사회 시스템을 전반적으로 전부 다 갈아엎을 수 있다라는 주장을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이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블록체인을 굉장히 선망하는 에이아이 기술처럼 세계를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이거예요. 레포트에도 나온 내용인데 옛날에 티씨피 아이피라는 프로토콜이 나온 다음에 그게 이메일이 되고 그 이메일을 돌아다니는 게 현명하게 잘 되니까 월드와이드 더블유더블유가 되면서 인터넷 세상이 열리고 그로 인해서 이런 대기업의 시대가 열리면서 현재 인터넷 시대가 됐어요. 그럼 마찬가지로 사회 전반적으로 블록체인이라는 프로토콜 시스템이 도입이 되면은 이 위로 저거랑 비슷하게 이런 시장이 열리지 않냐, 지금의 티씨피 아이피 프로토콜 같은 역할을 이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비트코인에 투자라는 게 아닙니다. 이건 비트코인하고 다른 내용이에요. 이 위에 올린 것 중에 하나가 비트코인이에요. 이 위에 무한히 많은 거를 올릴 수 있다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주장을 하는 겁니다. 주장을. <laughs> 주장을. 이게 된다는 게 아니에요. 생각하면 모든 거를 다 사실은 뭐 저런 식으로 올릴 수 있는 중앙 집권화된 플랫폼 시스템을 격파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굉장히 급진화된 얘기예요. 사실은. 저는 절대 <laughs> 주장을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잘 모르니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겠지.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결정적으로 좀 우려가 되는 거는 저 시스템은 다 좋은데 제가 비트코인을 정말 형 왜 안 사요? 그러면 전 뭐 잘 모르니까 안 사긴 하는데 요 포크가 <laughs> 이게 뭐냐면은 아까도 어떤 분이 관리를 어떻게 하냐 그랬는데 사실은 이걸 중간에서 누군가 끼어 들어와서 조작은 할 수 없어요. 하기 어려워요. 그 전체 시장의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오십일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지 않으면은 이 체인화되어 있는 정보를 조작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게 암호화폐니까. 근데 문제는 조작하는 게 아니라 포크라 그래서 이 통째로 이걸 복사해서 자기만의 세상을 하나 더 만들잖아요. 이게 하드 포크라 그러죠. <laughs> 똑같은 거를 예를 들면 지금 블록체인 뭐 비트코인이 오백십일 번까지 있어. 그 오백십일 번까지의 중간에 있는 사백 번이나 뭐 오백 번을 내가 조작을 하겠다. 이거 불가능합니다. 거의 불가능한데 오백십일 번까지의 세상을 복사해서 오백십이 번부터는 나도 하나 만들 수 있어요. 이게 하드 포크죠. 이게 <laughs> 포크가 되면은 예를 들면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에서 하드 포크에서 나온 거죠. 그래서 새로운 길을 가니까 서로 무한히 많은 새로운 길을 갈 수 있는데, 자, 이거 뭐 좀 어려운 얘기니까 하여튼 그런 포크에 좀 우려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비슷한 게 여러 개가 계속 나올 수 있는, 비트코인도 분할할 수 있는 그게 좀 있긴 한데, 잘 생각해 보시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중앙 집권하는 어떤 시스템에 대해서 시스템을 격파, 어떻게 보면은 탈피, 그거를 넘고자 만든 게 블록체인 시스템이라고 보면 돼요.
Peer-to-peer electronic cash system이라고 지금 위에 올린 게 비트코인이어서 그렇지, 이거 말고 위에다가 지금 우리의 중앙 시스템화된 모든 거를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개만 더 드리면, 요게 사실은 굉장히 정치적으로 민감하기 때문에 기존 시스템을 <laughs> 어떻게 보면 뒤집어 엎겠다는 말이 되고, 이게 하이투자증권 레포트거든요. 제가 여기서 많은 걸 가져왔기 때문에 일부러 보여드려요. 블록체인 디지털 세상을 연, 열쇠라고 이거 가서 보시면은 여러 내용이 많은데, 일단 블록체인 특징을 몇 개 보여드리면은 해킹에 대해서 굉장히 안전하겠죠. 우리 형이 한 말인데 해킹이 굉장히 위험하다고 얘기했는데 블록체인을 사용하면은 당연히 해킹이 굉장히 안전하다는 거고, 아까 그런 효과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사실은 가장 중요한, 제가 보기에 정말 중요한 인식의 변화할 게 있는데 이겁니다. 프라이버시 데이터가 저 블록체인 같은 기술이 활성화되면은 거래의 대상이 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잘 생각해보면은 지금까지 요즘에 대박났던 아이티 공룡들이 대부분 데이터 기반이잖아요. 데이터 기반으로 그거를 갖고 굉장히 글로벌한 기업들이 됐어요. 구글이 됐고 아마존이 됐고 페이스북이 됐고 애플이 됐고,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어떤 사업을 해서 굉장히 부자가 되고 굉장히 많은 돈을 쓸어 담았어요. 근데 잘 생각해보니까 이 빅데이터란 게 누구 거예요? 내 거잖아. 아, 내 건데 이거를 모으더니 자기들이 이걸로 뭐를 해. 그래서 떼돈을 벌어요. 야, 이걸 잘 생각해보니까, 아니 그럼 얘네들은 나한테 이거에 대한 대가를 왜 안 주지? 요즘 사람들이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니 니들이 빅데이터를 갖고 그걸 활용해서 엄청난 떼돈을 벌고 있는데 그 빅데이터라는 게 우리 데이터인데 왜 니들이 그거를 쓰면서 대가를 안 줄까? 그게 아까 말했던 여기에 나온 겁니다. 아니 우리가 모두 데이터를 경작, 우리가 무슨 활동을 하면 데이터를 만드는데, 페이스북에 나왔지만은 기업에 만들어서 헌납하는데, 이거는 일종의 디지털 농노라고 <laughs> 표현하는데 데이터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는 우리한테 아무런 대가를 안 줬는데 저 블록체인 같은 기술이 되면은 아까 얘기했죠. Peer-to-peer, 피투피 시스템이에요. 어딘가에다가 아까 전에 얘기했던 암호화를 이용한 p2p 시스템입니다. 블록체인이 중앙 센터가 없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 모두가 갖고 있는 이런 데이터를 p2p 시스템을 이용해서 거래를 할 수 있는 세상이 온다. 데이터의 힘이 커지면서 자본주의가 만약에 블록체인 같은 시스템이 돼서 진짜로 우리의 데이터까지 p2p 시스템으로 전부 다 거래가 가게 되면은 데이터의 힘이 커지면서 자본주의가 재발명될 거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버나 뭐 이런 차량 공유업체를 타서 우리가 데이터가 있으면은 이제 이쪽에다가 어떻게 주냐면은, 옛날에는 데이터가 그냥 갔는데 이제는 아까 전에 블록체인 시스템을 이용하면 이렇게 갑니다. A가 B로 가서 B가 우버나 이런 데로 대기업으로 들어갔는데 이 B는 뭐예요? 해시 코드예요. 해시 코드가 무슨 소리냐면은 이제 지금은 A라는 데이터가 대기업으로 그냥 넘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어떻게 통제할 수 없는데, 앞으로는 해시 코드화된 데이터를 기업에 넘겨줄 수 있어요. 기업은 이걸 받아도 이게 뭔지 몰라요. 한마디로 우리는 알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를 블록체인 시스템을 이용해서 거래를 할 수 있지만 기업들은 받아봤을 때 이걸 몰라요. 이걸 알려면은 우리한테 대가를 달라는 거예요. 이게 암호화의 장점이죠.
이게 사실 우리가 사용하는 데는 있어요. 예를 들면은 우리가 어떤 사이트에다가 비밀번호를 넣어요. 비밀번호를 넣고 비밀번호 모르겠어. 그래서 비밀번호를 다시 달라 그래요. 그럼 그 사이트에서 가끔 비밀번호를 안 주고 뭐 이상한 거 줘요. 뭐 이 에이치 삼 이 뭐 사 디를 넣고 이용하신 다음에 비밀번호 바꿔주세요. 그런 표현을 쓰거든요. 그럼 그 사이트는 왜 나한테 비밀번호 안 알려주고 이걸 알려준 다음에 바꾸라 그럴까? 임시 비밀번호를 왜 주냐? 그 사이트가 내 비밀번호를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어떤 특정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그걸 암호화해서 갖고 있거든. 자기들도 모르는 거야. 해시 코드만 들고 있는 거예요. 해시 코드만 들고 있기 때문에 비밀번호가 뭔지 몰라서 임시 비밀번호를 발급해주고 바꾸라는 거예요. 우리의 비밀번호를 왜 네가 알아야 되냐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그렇잖아요. 내 개인정보를 왜 내가 널 뭘 믿고, 이게 신뢰의 문제잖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블록체인은 기본적으로 중앙 시스템, 너희들의 신뢰를 의심하기 때문에 생긴 거거든요. 너희가 뭐, 뭐 구글이 됐건 뭐, 뭐 다음이 됐건 뭐 네이버가 됐건 뭐가 됐건 왜 내 개인정보를 너희들이 갖고 너희들을 믿으라는, 못 믿겠다는, 못 믿겠으니까 아까 블록체인 시스템처럼 해시 코드를 주는, 그러니까 모르는 거죠, 걔네도. 이게 블록체인 시스템의 굉장한 매력이에요. 이게 되면은 우리가 갖고 있는 많은 게 바뀔 수 있는데, 특히 우리의 데이터가 해시 코드화돼서 넘어가는 순간에 많은 기업들은 보다 개인들한테 더 큰 대가를 줘야겠죠. 우리 하이투자증권 형들의 레포트에 나온 건데 뭐 다른 데서 나온 걸 가져오신 거긴 한데, 앞으로는 지금까지 예를 들면 자동차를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가면은 옛날에는 차량을 판매하거나 그냥 모빌리티 공유 서비스 정도가 매출의 전부였는데, 이제는 미래에는 물론 그것도 생기겠지만은 이런 게 생길 거라는 거예요. 데이터 서비스. 내가 만들어 놓은 데이터를 너한테 주는 거에 대한, 아니면 어디에 팔거나 어디 플랫폼에 제공하는 거에 대한 대가를 받을 날이 올 수 있겠다. 여기 있는 거예요. 차량 데이터 서비스라는 게 우리가 만들어 놓은 새로운 시장이 열릴 수 있다는 거고, 모든 정보가 그런 블록체인들을 통해서 암호화해서 돌아다니고 p2p가 되니까 될 수 있다는 거고. 자, 그리고 제가 옛날에 라디오 방송을 하는데, 시대음감 라디오 방송을 하는데 우리 김태훈 선생님께서 저한테 말씀하신 게 있는데, 야, 에이아이 로봇이 사고가 나면 누구 책임이냐? 자율주행을 해서 난 누워있어. 근데 차가 가다가 사고가 났어. 내 책임이니 차 책임이니 만든 자동차 책임이니 뭐 이런 얘기를 그 라디오에서 하셔서 제가 예, 야, 야, 그거 좀 저도 알아봐야 됩니다. 이러고 그냥 넘어갔는데, 사실은 굉장히 유명한 옛날부터 나왔던 얘기인데, 자, 에이아이 로봇이 사고가 났어. 누구 책임일까? 제조회사 책임일까? 운전사 책임일까? 아니면 누구 책임일까? 이게 요즘에 안 그래도 싸우고 있는 건데 결의안이 하나 올라온 게 있어요. 뭐냐면은 에이아이 로봇의 법적 지위를 전자인간으로 인정한다. 이게 무슨 소리냐? 에이아이 로봇도 뭐 법인격이라 그러죠. 우리 법률용어로 법인격을 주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고가 나면은 누구 탓이다? 에이아이 로봇 탓이란 거죠. <laughs> 로봇 탓이야. 손실을 로봇에게 묻겠다. 그 법인격에 묻는 거고 똑같죠. 로봇에게 묻겠다는 말은 다른 표현으로 하면은 이 만든 회사가, 로봇 제조업체가 내 탓이 아니라는 거죠.
내 탓이 아니라는 거지. 그놈이 잘못했네. 그러니까 또 에이아이 로봇 뭐 법학윤리 전문가 백육십이 명이 지금 장난치냐고 공개 서한을 보냈어요. 이씨에 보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은 지금 장난치냐고, 니들 제조사들이 법적 책임에서 벗어나려는 술책이지 무슨 로봇 인권을 로봇 로인격 로격? 하여튼 법인격을 로봇에게 줘갖고 로봇한테 따지라 그러자고 이게 말이 되냐고 반기를 들었는데 이거 싸우고 있어요. 지금 로봇 제조업체를 책임에서 벗어나려는 꼼수냐 아니면은 실제로 로봇의 법인격을 줘야 되느냐 이걸로 싸우고 있는데, 자, 이게 왜 그런 일이 벌어지냐면 이런 겁니다. 빅데이터가 있으면은 에이아이가 뭔가를 넣고 결론을 얻잖아요. 근데 이게 해쉬 함수하고 비슷해요. 왜 비슷하냐? 뭘 넣으면은 결론이 나오는 건 알 수 있는데 이게 이걸 몰라요. 뭘 보고 도대체 얘가 판단했는지 알 수가 없어. 얘가 왜 우회전을 했는지 왜 과속을 했는지 물어보면은 모르잖아요. 자, 그런데 이 현상은 블록체인에서 그대로 발생한 현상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에이아이의 블랙박스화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여기가 블랙박스이기 때문에 누구도 모른다. 이걸 완전히 해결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블록체인을 만약에 도입을 한다면은 이거는 상당히 어려운 개념이긴 한데 에이아이의 모델에 사용하는 데이터의 무결성과 투명성을 보장, 이게 채굴이니까. 일종의 채굴이니까. <laughs> 채굴 과정을 하면은 모델의 잠재된 편향성을 밝혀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소리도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에이아이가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비슷하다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게 채굴인데, 자, 이거는 뭐 아실 필요는 없고요. <laughs> 가장 많이 쓰이는 곳이 여기입니다. 블록체인은 핀테크에 굉장히 유명하죠. 핀테크 같은 경우가 당연히 중앙 시스템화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핀테크 하면은 사실은 빠질 수 없는 얘기이기도 하고, 여기서 사람들이 불안해하니까 야, 저런 거 시스템은 좋아. 그런데 비트코인은 야, 왜 이렇게 불안하잖아. 하드포크도 있고 어떻게 되니? 그러니까 스테이블한 코인으로 안정적인 게 나를 사용해라. 이게 리브라죠. 야, 얘네 너희 불안해서 쓸 수 있겠니? 아, 이거 불안해서 이거 뭐 하드포크도 되고 가격 변동성 이런데 야, 불안하니까 얘네 기능은 좋잖아. 야, 그런 기능을 있으니까 기능만 활용해요. 누구 나를 사용해서 리브라. <laughs> 날 사랑해주세요 뿌 하는 게 리브라죠. 그러다 보니까 기능만 가져오겠다. 사람들이 자꾸 야, 니들이 뭐 중앙 정부의 말도 안 듣고 중앙은행의 말도 안 듣고 거기서 니들이 마음대로 하는 거 아니냐 할 때 페이스북이 야, 그러면은 리브라는 아예 단일 법정 화폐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유로면 유로, 달러면 달러에 사실상 일 대일 매치를 시키겠다. 혹시 그럼 왜 만들어? <laughs> 그럼 달러를 쓰고 유로를 쓰지. 일 대일 매치를 시키면 왜 만들어? 아, 그러니까 매치가 된 거니까 모든 거는 다 중앙은행과 그 정부의 뜻에 따르는데 그 중앙 이렇게 이동하는 거 있잖아. 이, 이 이동하는 요거를 리브라로 이동하라는 거죠. 오. 우리는 말을 잘 들을게요. 그 권력은 형들이 갖고요. 중간에서 이동할 때 쓰이는 요거는 우리 거 리브라를 사랑해주세요 라고 지금 이제 꼬리를 <laughs> 이 이동하는 거에서 이것도 권력이잖아요. 이것까지 다 건드리려고 그러니까 엄청나게 두들겨 맞으니까 당연히 단일 법정화폐로 일 대일로 하겠다라는 말도 나오고 있어요. 뭐가 달라 그러면은 달러는 이동하려면은 그래도 중앙 집권을 통해야 되는데 리브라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그런 걸 이용해서 돌아다닐 수 있기 때문에 좋다는 거죠. 이제 뭐 이런 거 사실 스테이블 코인은 뭐 많이 있어요. 사실 많이 있는데 페이스북의 리브라 같은 게 대표적으로 우리가 그걸 하겠다라고 <laughs> 고려하겠다라고 여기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굉장히 긴 내용인데 중간에 많이 빼먹고 했는데 절대로 이게 이렇게 된다고 확신할 수는 없어요. 지금은 이런 얘기가 이제 몇 년 전부터 나오고 있고 블록체인을 활용할 기술들이 이제 막 꿈을 꾸는 거죠. 저렇게도 되지 않을까, 저기다가 모든 거를 담을 수 있는 시대가 되지도 않을까 꿈을 꾸는 겁니다. 그렇게 꿈을 꿔서 아까 전에 티씨피아이피 프로토콜이 이런 세상을 만들었고 에이아이가 이런 세상에 만들었으면은 이런 거래하거나 중개 시스템적인 측면에서 블록체인 시스템이 사회 전반적인 모습을 바꾸지 않을까, 이런 꿈을 꾸는 거예요. 이거를 그냥 이해만 하시고 이거에 뭐 돈을 <laughs> 투자하고는 잘 모르겠어요. 정말 이렇게 될지는 여기에 대한 믿음이 생기는데 뭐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정말 많이 걸릴 거기 때문에 그냥 뭐 이런 개념이 있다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 내용이 절대 다 맞는 것도 아니에요. 중간에 굉장히 오류도 많아요. 너무 많이 건너뛰었기 때문에 이게 안에 들어가면 굉장히 복잡한 게 있습니다. 이런 그냥 원론적인 내용, 어떤 거를 바꾸려고 하는가, 블록체인이 꿈꾸는 세상이 어떤 것인가만 좀 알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좋은 시간 <laughs> 되시고요. 메리 크리스마스 하세요. 안녕.